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번 겨울철에 차박과 캠핑에 너무나도 적합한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5세대 차량이 아닌 6세대 차량이기 때문에 5세대와 비교 불가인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5세대에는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지 않지만은 6세대부터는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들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편리하게 내비게이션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AWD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0년식에 키로수는 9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아쉽게도 운전석 뒷도어 교환되어 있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일한 불량 문짝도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도 가능하시지만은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또한 2,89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 한번 해봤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지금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과 헤드램프가 이어지는 디자인으로서 요즘 신형틱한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었고요. 위쪽으로는 익스플로러의 레터링과 지금 그릴 같은 경우에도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고 지금 물때 자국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센서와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바로 측면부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22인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다 30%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이 차량의 타이어는 고가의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고요. 그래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 위쪽에는 광활한 루프와 파노라마 선루프, 샤크 안테나, 양쪽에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센서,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도 사용 가능하시지만은 B pillar 쪽에는 keyless entry pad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키가 없어도 비밀번호로도 문을 열고 쉽게 닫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5인승 차량이 아닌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3열 글라스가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조금 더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가능한 차량이고요. 측면부 또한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지금 주간 주행등 또한 LED 면발광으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안쪽에 공간성 또한 쾌적하면서 지금 3열 지금 폴딩을 해놨는데 2열 폴딩을 할 경우에는 킹 사이즈의 매트리스가 들어갈 만한 공간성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열 폴딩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버튼이 이렇게 따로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장재 또한 지금 트렁크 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인 만큼 정숙성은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실주행거리는 93,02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떨림 현상이나 주요 경고등 말고는 아무런 경고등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양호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에는 차선 이탈과 오토 라이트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핸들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핸들에 있는 백 버튼을 길게 누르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지금 싸제 내비와 어플리케이션까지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필요한 어플들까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가지 안전사양들과 옵션까지 확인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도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무드 조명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7가지 색상으로 ambient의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네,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우측편에는 360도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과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와 지금 다이얼식 기어 노브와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auto stop, 경사로 조속 주행장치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에, 그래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위쪽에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2채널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1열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2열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7인승 차량답게 2열 공간성도 너무나도 쾌적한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네, 위쪽으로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2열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2열에서는 조금 더 편안한 드라이빙까지 즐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에어 벤트 또한 지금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독립 공조기와 열선 시트, 그 아래쪽으로는 USB 포트, C타입 포트, 230V 단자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컵홀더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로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쪽에는 이렇게 선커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드라이빙 가능한 차량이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풀 체인지 완료된 차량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차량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당분간은 기름만 넣고 탈 컨디션에 당분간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 또한 2,890만원으로 정말 가격 많이 떨어졌으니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